안녕하세요. 오늘은 저번에 예고했던 대로 진상썰을 한번 풀어볼 건데요. 더 풍성한 내용을 위해 저희 예쁜 근무자들한테 제보도 받아놨으니까 끝까지 재밌게 봐주시고요. 영상 보기 전에 좋아요, 구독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먼저 매일 한 번 이상씩은 겪는 아주 흔한 진상 유형에 대해서 쭉 나열해 볼게요. 일. 돈 던지기. 이. 반말하기. 삼. 담배 이름 제대로 말 안 하기. 사. 묻는 말에 대답 안 하기. 오. 침 묻혀서 돈 주기. 육. 할인, 적립, 봉투 등 필요 없다고 했다가 결제 다 끝나고 나서 해달라고 하기. 칠. 카운터에 물건 하나씩 올려두면서 쇼핑하기. 팔. 카운터 앞에서 계산 안 하고 계속 통화나 문자하기. 구. 빨대, 젓가락 등 소모품 마구마구 가져가기. 십. 테이블에 쓰레기 그대로 놓고 가기. 등등등등. 일상적인 일인데 적다 보니까 너무 많더라고요. 그래서 열 가지만 얘기해봤고요. 지금부터는 저희 근무자들한테 받은 실제 진상썰에 대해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카톡으로 내용들을 다 받았거든요. 한번 읽어보도록 할게요. 옛날에 어떤 할아버지가 오천오백 원을 들고 와서 소주 하나를 고르고 담배 하나 달라고 해서 어떤 걸로 드릴까요? 했더니 사천 원짜리 아무거나 달라고 했대요. 그래서 사천 원짜리 골라줬더니 그거 말고 딴 거! 하고 소리를 질렀다고 하네요. 그래서 다른 걸 드리고 계산을 다 마무리했는데 할아버지가 계속 서 계시길래 계산 다 됐다고 말씀드렸더니 거스름돈 안 주냐고 뭐라 뭐라고 소리를 질러서 소주값이랑 담배값이랑 딱 오천오백 원 맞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더니 그냥 가시려다가 다시 돌아와서 소주 겉에 뭐 물이 묻어 있었나 봐요. 그래서 이 물 뭐냐고 샌 거 아니냐고 괜히 또 소리 지르셔가지고 그게 차가운 냉장고에 있다가 상온에 나오면서 겉에 물기가 생긴 거라고 했더니 그제서야 가셨대요. 괜히 시비 건 거네요. 그리고 이 친구는 주말에 일하는 친구인데 아줌마들이 애들 데려와서 이것저것 잔뜩 사서 밖에 테이블에서 먹고 아예 안 치우고 갔대요. 그분들이 다음에 또 오셨길래 먹은 거는 좀 치워달라고 말씀을 드렸더니 성질을 내면서 알겠다고 해놓고 흘린 건 그대로 냅두고 큰 것만 대충 치우고 계란 껍질도 막 널려있고 음식물 쓰레기통에 라면 버리다가 면 바닥에 다 흘리고 갔대요. 이런 거 있으면 나한테 얘기해. 그러면 내가 그분들 오셨을 때 한마디 해줄 테니까. 자, 다음은 이 친구는 간단간단하게 써줬는데요. 봉투값 이십 원 받는다고 하면 욕하고 가는 손님. 술 취해서 편의점 들어와서 대리 불러달라고 하는 손님. 계산하면서 자식 자랑하느라 십 분 동안 안 간 손님. 우리 근무자들이 착해서 이런 걸 또 끊지 못해요. 저번에 어떤 근무자는 사십 분 동안 얘기 들어줬대요. 아, 처음 봤는데 다짜고짜 반말하는 손님. 이건 많죠. 어? 근데 중고등학생한테도 반말을 들었다고? 이것들이 혼날라고.
제일 많은 건 돈 던지는 손님. 뭐 이거야 맨날 있는 일이죠. 다음은 제가 정말 애정하는 근무자가 보내준 제보인데요. 너무 예쁜 친구라 한 달에 한 번씩은 꼭 만나려고 하는 친구예요. 보고 있으면 놔주지 않을 거예요, 성아씨. 맞아, 이 얘기 나도 예전에 들었었는데 광고회사에서 잘 나가는 본인 조카와 식사 자리 만들어 보겠다고 하시던 아저씨. 처음에는 식사 자리가 아니라 술자리였대요. 이분은 제가 직접 보고 말씀드렸어요. 저희 근무자한테 그런 얘기 하지 말라고. 막걸리 신나게 흔들어 놓고 나서 샌다고 본인 옷에 묻었다며 뭐라 하시던 아주머니. 이거 모르시는 분들 많은데 막걸리는 발효가 되는 상품이라서 뚜껑이 꽉 밀봉이 안 되어 있어요. 그래서 흔들거나 눕혀져 있으면 새요. 근데 그거 모르고 이게 불량이라고 샌다고 이렇게 가져오시는 분들이 있는데 그게 닫아져 있으면 터져요. 혹시 편의점 근무하시는 분들 중에 모르시는 분들 있으면 꼭 알고 계세요. 안 그러면 당하는 거야 그냥. 눈 오던 날 바빠 죽겠는데 매장 바닥 왜 안 닦냐며 계속 뭐라 하시던 아주머니. 오실 때마다 안내드렸는데 발주 안 되는 품목 계속 찾으면서 왜 안 갖다 놓냐던 아주머니. 맞아, 이러신 분 있어요. 발주 자체가 안 되는데 우리한테 왜 안 갖다 놓니? 우리 방법이 없는데? 그리고 이거는 진상이라고 하기엔 애매하지만 조금 난처했던 경험이래요. 여섯 살쯤 되는 여자애가 신나게 껌을 골라 세 개를 계산대에 올려놨대요. 천오백 원이요 하니까 없어요 라고 너무 당당히 얘기하더래요. 돈이 없어요 라고 물어보니까 애기가 네 이렇게 대답했대요. 그래서 이 근무자가 껌 하나 그냥 사줬나 봐요. 아휴 착해라. 저도 한 두 번 정도 이런 경험 있는데 애기가 잔뜩 골랐는데 돈이 모자른 거예요. 근데 그거를 그냥 보내기엔 너무 마음이 안 좋은 거야. 그래서 저도 대신 결제해준 적 있어요. 이렇게 진상썰들 읽어보니까 우리 근무자들 진짜 고생 많네요. 저는 제가 해결할 수 있는 거는 웬만하면 해주려고 노력을 하거든요. 실제로 저희 근무자들한테 막대한 손님이랑 싸운 적도 몇 번 있고요. 근데 진상 손님들은 계속 생겨나기 때문에 스스로 무뎌지지 않으면 일하기 힘든 것 같아요. 모든 서비스 직종 근무자분들, 진상 손님들은 다 나보다 못한 사람이고 정말 안 된 사람이니까 그냥 불쌍히 여기고 스트레스 받지 말고 그냥 넘겨버리세요. 스트레스 받으면 저만 손해예요. 내가 스트레스 받는 것조차 아까운 사람들이니까. 오늘도 모두들 수고하셨고요. 영상 재밌게 보셨으면 좋아요, 구독 한 번씩 꼭 눌러주시고 댓글도 많이 달아주세요. 그럼 우린 다음에 꼭 다시 봐요. 안녕.